조심하자. 오케이. 삐뽀삐뽀 할 뻔했어. 요즘에 그 방송 안 들어오고 그런 거 한다는 소리 좀 들었어. 아무튼 자, 좋습니다. 자, 가자. 자, 막곡 한 곡 딱 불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죠. 자, 어떤 노래 불러주실 거죠?
요즘 유행하는,
뭐가 유행하죠?
요즘 그 뭐지, 뭐, <clears throat> 고양이, <clears throat> 고양이송이 유행한다.
자, 고양이송을 국악 버전으로 또 불러주신다고요?
네,
자, 가자.
해볼게요.
판티모. 자, 판티모 가자.
我们一起谁猫叫，一起喵喵喵喵喵，在你面前下个叫，哎呦喵喵喵喵喵，我的心脏公平跳，美丽像你的微笑，你不晒我我叫喵喵喵，每天都是你我一秒，真心这一天也没骗你喵，你对我多重要，我想你比我更称大，你做媳妇的你出招。
얼쑤!
有时候我的蹲下出门，被接不好，学有长了家。你从你我楼的南巴维达西龙开哒，我想要到你的什么梦？我为你谁猫叫，一起喵喵喵喵喵，在你面前下个叫，哎呦喵喵喵喵喵，我的心红明他，美丽像你的微笑，你不晒我我就喵喵喵，我为你起谁猫叫，一起喵喵喵喵喵，我要牵你的味道，闻你心脏的味道，怎样北京你的喵，来到你我的心家，每天你的承认你的。감사합니다. <laughs>
아주 좋아요. 좋습니다. мя우미아미아미아미아우. 네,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. 아주 мя우미아미아미아미아우. 자, 좋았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그러면, 마지막 인사해 주시죠.
아, 저 유튜버 이름 바꿨거든요. 가몽씨로.
네, 안 중요하고요. 자, 다음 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여보세요?
여보세요.
네, 말씀하세요.
<clears throat> 잠시만요.
네.